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영화 좋아해줘 연출한 박현진입니다. 영화 보신 거죠? 네, 재밌으셨나요? <laughs> 네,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네, 멋진 배우님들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주혁입니다. 아, 예상할 수 없는 그림이에요. 도저히 예상할 수, 우리가 보통 여자가 한 90%인데, 이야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 아인이하고 하늘이하고 미연 누나가 일정 때문에 못 오게 됐어요. 죄송해요. 네, 너무 죄송하고. 어제 재밌게 보셨어요? 그러면 이 기분 그대로 친구들한테 가서 저희 영화 홍보 좀 해주십시오. 뭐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주말에 소중한 시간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러면은 SNS 다들 하시죠? <laughs> 해시태그 좋아해줘. 짱. <laughs> 해시태그 두 번 보고 싶은 영화. 보고 보고 또 보고 싶은 영화. <laughs> 해시태그 달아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입소문도 많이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최지우입니다. 네, 배우들이 다 같이 무대인사를 드렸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저희도 굉장히 아쉽고요. 영화 저희 굉장히 유쾌하고 재밌게 즐거운 마음으로 촬영을 했는데 그 기운이 어느 정도 여러분들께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즐겁게 보셨다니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남자분들끼리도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. <laughs> 많이 친구들하고 많이 좀 와서 보세요. 감사합니다.